네, 안녕하십니까. 영어강사 김유진입니다. 저랑 오늘 2016학년도에 9월 20번 필자가 주장한 바로 알맞은 문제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 문장부터 바로 가볼게요. 자, 단순히 여러분 가지는 것인데요. 여러분, 중요한 건 그냥 목표를 가지는 거라고 보시면 안 되고요. defined까지가 지금 주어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have라는 거는 사역동사의 의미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목표를 지금 명백하게 정의되어지게끔 한다라는 것이라고 해석을 하셔야 됩니다. 자, 너의 목표를 명확하게 정의한다라는 것만은 is not sufficient. 충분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목표가 정확하게 어떤 것인지를 우리가 정의하는 게 충분하지 않대요, 여러분. 그러면 어떤 게 또 필요한지 뒤에 한번 보겠습니다. 자, for one. 자, 어떤 사람은요, 또한 알아야만 합니다. 근데 어떤 걸 우리가 알아야 될 거냐면, 자, 이 know라는 거의 목적어가 what부터 need to be done까지입니다. 그러면 어떤 게 우리가 조금 더 필요할 거냐면, 정확하게 어떤 게 되어질 필요가 있는지를 우리가 또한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예를 들어서요. 어떠한 지금 판매원이 있습니다. 근데 이 판매원의 목적이 지금 결론 짓는 거일 수도 있어요. 근데 어떤 거를 마무리 지을 거냐면 판매를 되게 수익성이 있게 하는 게 목적이라고 한번 보십시다. 자, 하지만 이 각각의 이러한 판매라는 건 요구하겠죠? 어떤 걸 요구할 거냐면 다른 접근법을 요구할 겁니다. 제가 어떤 수익을 나게끔 뭔가를 많이 팔아야 하는데 매 사람한테만 우리가 전부 다 똑같은 approach를 가지고 우리가 뭔가를 성공할 수 없겠죠? 그 때에 따라서 뭔가 다른 접근법을 가져야 합니다라는 이야기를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조금만 더 보시면 자, should be pushed. 여러분, push라는 건 미는 거기 때문에 계속 막 우리가 강압적으로 해야 하냐 아니면 여러분 laid back이라는 거 조금 느슨하게 여러분 뒤에서 조금 우리가 지켜봐야 할 건가 아니면 조금 힘이 있게 해야 될 건가 아니면 친절하게 해야 할까요? 자, 여러분, 그리고요. 자, what aspect 어떠한 양면인데 이 상품의 어떠한 양면이 should it emphasize 강조를 해야 할까요? 여러분, 밑에 조금만 더 가볼게요. 자, 여러분 뒤에 보시면 the answers. 자, 이러한 이러한 질문들의 정답이라는 건 어디에 달려 있습니까? 여러분, variables라는 건 우리가 변수라고 해석을 하셔야 합니다. 변수에 따라 달려 있어요. 이 상황에 따라서 다를 수 있는 거에 달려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어떠한 변수일 거냐면 that cannot be pp이기 때문에 수동으로 가시는 거고요. 자, 미리 예측되어질 수 없는 변수에 따라 달라져 있습니다. 우리가 때에 따라 어떻게 적용을 해야 하는지. 자, 뒤에 보시면 여러분 이것은 holds true라는 거는 진짜 그렇습니다. 적용되어집니다. 근데 not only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뒤에 but also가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주시고요. 자, 어디에도 마찬가지로 그럴 거냐면 우리가 지금 읽었던 것처럼 판매에만 그러는 게 아니라 대부분의 인간의 활동에게도 역시 그렇다라는 겁니다. 때에 따라서 다른 것들을 우리가 적용시켜야 된대요. 자, 뒤에 보시면 자, 누군가는 must select a particular strategy. 특정한 전략을 우리가 선택을 해야 합니다. 근데 어떠한 전략일 거냐면 적절한 전략을 우리가 선택을 해야 된대요. 근데 어디다가 적절할 거냐면 어떤 상황에 따라서 적절한 걸 우리가 선택을 할 수 있어야 되고요. And 그리고 따라가야 합니다. 자, 뭘 따라가야 될 거냐면 선택되어진 이러한 액션의 코스를 따라가셔야 합니다. 자, 마지막에 보시면 자, doing so 이렇게 한다라는 건 우리가 때에 따라 맞춰 선택한다라는 거.
자, 이거는 여러분 보장해 줄 건데요. More lasting, 더 지속되는 성공을 우리에게 아마도 보장할 수 있을 겁니다. 어디에서요? 우리가 어떤 사람의 어떤 목표를 이루어 우리가 reaching하는 데 있어서 조금 더 오래가는 성공을 우리가 보장할 수 있습니다. 라는 지문으로 우리가 끝납니다. 여러분 밑에 우리가 한번 지문해 볼게요. 자, 보기에 보시면 자, 비판적인 분석에 기반을 두고 목표 설정을 해야 한다라고 나와 있는데요. 비판적으로 뭔가를 분석하자라는 내용은 나온 적이 없습니다. 자, 2번에 보시면 목표 달성을 위해 상황에 맞는 전략을 사용해라 라고 나와 있었기 때문에 정답이 우리가 2번이라고 알 수 있겠죠. 3번에 보시면 경제 활성화 전략이라는 거는 경제에 관한 이야기는 언급되어진 적도 없고요. 4번에 보시면 성공적인 업무 수행을 위해서 작업 환경을 개선해야 된다라는 것도 나온 적이 없습니다. 5번에 보시면 고객의 신뢰를 얻기 위해서라고 나와 있는데 고객의 신뢰라는 것도 나온 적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정답을 2번이라고 가시면 되겠습니다.